낭 떨어지잖아. 이제 끝이야. 이제. 아니야, 아서.
손들어! 손 머리 위로 올리라고 했지?
그래. 알고 있어. 나만 따라와. 계획이 있어. 괜찮은 계획이야. 전에는 승리에 맞서는 거야, 대위.
이리 와.
여기 내 친구에게 물어보게. 난 일생을 변화를 위해 싸워왔어. 시간 낭비였지. 이제 알겠더군. 시간 낭비란 것을. 순리에는 맞설 수 없어, 대위. 변화를 도모할 수 없다고. 중력을 거스를 수 없듯이. 어.